역사는 비씨와 에이디로 나뉩니다. 비씨는 아시는 대로 Before Christ죠. 그리고 에이디는 헬라어로 아도, Anno Domini, 주님의 해. 그래서 Domini가 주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의 전과 후는 예수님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역사도 그 비씨와 에이디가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과 후가 확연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많은 분들이 그다지 변화되지 않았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은연중에 우리가 변화되는 게 있는데, 인격이 변하지 않고 기질도 그대로고 인간관계 맺는 것도 여전히 서투름에도 불구하고 변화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향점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지향점이 늘 바라보는 것이 나고 또 좀 더 나아가면 가족이고 이 정도였는데, 인생의 방향, 그 지향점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시는지 그 뜻을 묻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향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관심이 더 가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나의 인생의 지향점이 무엇인가, 그게 좀 달라지고요. 또 관점이 달라집니다. 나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을 보고 사물을 봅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을 봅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의식하기 전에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렇게 먼저 묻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볼 때도 나의 관점이 아니라 그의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사람을 어떻게 보시는가 좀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이 지향점과 관점이 달라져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그 영혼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오래 다녔음에도 이 관점이 바뀌지 않고 지향점이 바뀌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의 눈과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예수님처럼 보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새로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늘 양식이 필요하듯이 늘 영적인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오늘 혹시 마음의 초조함과 불안이 있으시다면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은혜를 얻으시고 다시 담대함과 용기로 일어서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만난 맹인 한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님 시대의 맹인이라 함은 거린과 같은 처지에 있습니다. 이 사회 통념적으로도 맹인을 보면서 이 맹인이 그냥 된 게 아니라 태중에서부터 죄를 지었기 때문에 맹인이 되었다고 이렇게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태중에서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태중에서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니 참 얼마나 억울한 어, 노릇입니까? 그는 이 맹인은 안 못 보는 신체적 고통이 있고 또 정서적인 심리적인 고통도 있고 이 관계 속에서 편견과 선입견에 시달리는 이 사회적인 고통이 있고 하나님께 무엇보다 버림받고 저주받았다는 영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이런 사중, 오중 고통을 겪는 사람이 맹인입니다. 그런 맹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이제 고백하고 눈을 뜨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맹인이 스스로 눈 뜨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신하는 것에 반하여 다른 사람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유대인과 바리새인은 참 적반하장입니다. 도둑이 드리어, 도리어 매를 든다는 적반하장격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인 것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맹인의 부모는 이 아들이 눈을 뜬 기쁨과 축하를 절제하고 이 출교, 공동체에서 축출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여서 아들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합니다. 아들이 눈 떴다는 사실을 증언하면 되는데 두려워서 아들에게 물어보라고 책임을 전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들의 눈을 뜨게 해준 사실을 부인하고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신 것도 부인하는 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눈을 뜬 당사자, 맹인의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 맹인의 반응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 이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은 어떤 삶의 특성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째로 예수님을 만나면 담대함이 생깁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 눈뜬 맹인이 바리새인의 신문장에 끌려와서 신문 받는 장면입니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했고 어떻게 눈을 뜨게 하였느냐 묻고 또 묻고 세 번째 묻습니다. 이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는 것은 이 답을 정해놨고 그 정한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묻는 겁니다. 그리고 맹인이 말하다가 실수나 예, 허점을 보일까 봐 계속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미 말했지만 듣지 않으시고 왜 또 듣고자 하십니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십니까? 이렇게 반문합니다. 이 맹인의 대답은 이 담대함을 넘어서 참 이 조롱하는 모양으로도 비춰집니다. 대화 속에서 왜가 들어가면 그건 질문이 아니죠. 자기 주장을 드러내고 어떨 때는 굉장히 과격하고 폭력적일 수도 있으니 우리의 대화 속에서 왜 그러냐고 이러한 말들이 사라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너 왜 이렇게 그렇게 생겼냐? 대답할 말이 없는 겁니다. 왜 이렇게 공부 못하냐? 공부를 못하고 싶은 학생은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공부를 안 하니까 못하겠고 여러 이유들이 있겠죠. 또 다른 재주가 재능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가 들어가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이 맹인은 담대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 최고의 권력자인 바리새인 앞에서도 담대함을 넘어 약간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자꾸 묻는 것입니까? 이 바리새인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죄인으로 규정해야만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냐고 물으니 얼마나 노여워했겠습니까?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보면 생명의 빛으로 오신 분입니다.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면 어둠 속에 있던 인간이 눈을 뜨고 빛 가운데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도 밝아지고 생각도 밝아지고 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조명을 비춰주는 것처럼 모든 것이 명료해지고 선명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리새인은 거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어둠 속에 있게 되고 영적으로는 눈을 뜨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부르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라는 것과 예수님, 주님 이렇게 부르는 것은 다릅니다. 이 언어라는 것은 신기한 게 그 언어를 말할 때 거기에 참 그 대상에 대한 이 사랑하는 마음, 경외감도 같이 들어가는 참 인격적인 것이 들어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고백이 중요하죠. 그분하고 당신하고 다른 겁니다. 그것하고 예, 주님 다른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부르는 걸 보면 그 사람이에요. 아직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마음에 영접하지 않으면 이 객체적으로, 객관적으로만 대상의 밖으로 머무르도록 하기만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나와 너, 나와 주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신 겁니다. 이것이 인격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인격적으로 주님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분의 전 인격을 받아들이며 그분을 신뢰하고 따름을 의미합니다. 삶에 지치고 힘들 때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힘을 얻게 됩니다. 오랜 우정이나 오랜 만남, 오래 이렇게 인연이 있던 사람을 오랜만에 만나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이렇게 마음이 녹아지고 위로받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자나 부처처럼 예수님은 돌아가셔서 교훈만 남겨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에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위로하고 용기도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돌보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 삶에 지치고 힘들 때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인생의 답이 보이지 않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엎드리십시오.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늘의 위로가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손해볼지라도 담대함이 생깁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아무리 구호를 한 시간째 외치면 구호는 외쳤는데 시간 지나면 또 담대함이 사라집니다. 또 어떤 분이 이렇게 격려합니다. 힘내세요, 자매님. 힘이 안 납니다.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힘내라고 해도 힘이 나기가 어렵습니다. 이 강하고 담대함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다른 이의 권면은 조금 지나면 사라지는데 이 담대함은 믿음으로부터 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 믿음, 내적인 확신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줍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는 세상을 이길 힘이 없고 사망, 죽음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질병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노화를 이길 힘도 없습니다. 언젠간 우리는 다 자연의 법칙 따라서 죽음 앞에 이르게 됩니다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아, 그분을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 죽음도 너희를 제어하지 못하고 너희를 컨트롤하지 못하겠다는 이 내적 확신 가운데 죽음마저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점차로 생성이 되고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위대함입니다.
그래서 담대함은 세상을 이기게 돼요. 세상에서 주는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보다 크신 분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이 내적인 확신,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을 담대히 이기게 됩니다. 나는 약하지만 강한 보디가드가 여러 명 옆에 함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든든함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진짜 믿는 사람은 내 안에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경영하시는 주님이 나를 지금 돌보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주님을 놓치면 두려워요. 아기가 엄마를 놓치면 무서워서 울듯이 예수님과 인격적인 계속 교류가 있어야 그 영적인 흐름, 교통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데 주님을 잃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두려워하고 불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함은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인생의 세월이 흐를수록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 너무 선명하죠. 그것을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주가 그것을 다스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은 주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그것을 온전히 다스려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이 내적인 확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러한 삶을 사는 분들은 크게 소리치거나 웅변하지 않아도 이 내적 확신 가운데 고유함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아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 가운데 이 세상을 이기는 담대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신합니다. 확신이 생깁니다. 그 확신 가운데 이 참 영적인 안목을 주심을 알게 돼요. 이 안목이라는 것은 이 진위, 진짜 가짜를 식별하는 능력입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맹인이 참 담대해요. 이번에는 막 조롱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이상하다. 이상한 사람들이군요. 예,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했는데, 아니 지성의 최고분, 종교의 최고 지식인이라는 당신들은 알지 못합니까? 이렇게 조롱하는 듯이 대답을 합니다. 이에 바리새인은 욕을 냅다 합니다.
욕이라는 건요, 안 해본 사람은 못하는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은 욕을 못해요. 욕을 해도 이내 마음에 찔리는데 계속 욕을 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성령이 그 사람에게 끼치는 영향이 미미하다는 뜻이에요. 성령님은 순전한 비둘기처럼 너무나 섬세하시기 때문에 욕을 들어도 힘들고 욕을 해도 자기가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이 거칠고 글이 거칠고 너무 거친 이러한 이 인격을 갖고 계시다면 성령님이 여러분의 심령을 다스려야만, 다루셔야만 부드러운 인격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성령의 사람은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의 사람은 어떤 특성입니까? 사랑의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살리는 사람입니다. 생명을 살려요. 그 영혼을 살립니다. 욕은 사람을 죽여요. 비난과 비판은 사람을 죽입니다. 비난하려거든 그 열 배 이상의 사랑을 먼저 퍼부어 주시고 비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조금 괜찮아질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는 예, 성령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왜 이 교회에 이렇게 모여 있습니까? 서로 사랑하고 지지해 주라고 하나님께서 밖으로부터 구별하여서 이렇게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랑해야죠. 그러면 섬기고 격려해 주셔야죠. 축복해 주셔야죠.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담대한 힘을 다시 얻어서 세상 가운데 복음의 빛을 드러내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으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동체로 이렇게 모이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주님 앞에 나오셔서 힘을 얻고 또 성도님들의 지지와 격려 때문에 또 힘을 얻고 힘이 넘쳐서 교회에 돌아가실 때는, 댁으로 가실 때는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한번 옆에 분에게 격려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덧붙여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당신의 인격과 상관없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laughs> 예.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이렇게 바리새인이 맹인을 윽박지릅니다. 지금 논리도 안 되고 실제 체험한 사람의 이 담대함도 이길 못하니까 이제 출신 성분을 얘기하면서 너는 지금 예수의 제자가 되려고 애쓰지만 나는 모세의 제자다. 그러니까 모세의 제자라고 하는 건 당대 최고의 자부심을 주는 것이지만 참 모세가 바리새인 앞에 다시 나타난다면 뭐라고 할지 궁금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같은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 그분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엄청난 영광인데 지금 모세의 제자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은 구원의 실체요, 모세는 구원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림자를 붙잡고 내가 더 잘났다, 내가 더 위대한 이 스승의 제자다라고 하니 얼마나 기가 막힌 노릇입니까? 우리는 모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실체를 지금 붙잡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영적으로 눈을 뜬 사람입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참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듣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것은 복음이 우리 인생을 교정해 주십니다. 수정해 주십니다. 연세가 드시고 사회적 지위가 있고 직분이 있고 그러면은 누가 얘기하기를 꺼립니다. 조언이나 충고가 점점 줄어들게 되죠. 그러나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예리한 복음이 우리의 생각과 영혼을, 우리의 삶의 방향을 교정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복음은 아프게 찌릅니다. 우리를 비난하기도 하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우리를 판단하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럴 자격이 충분히 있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목숨을 대신 주시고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예수님은 그 희생의 사랑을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판단이나 비판을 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영혼을 너무나 사랑함으로 조심스럽게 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사랑이 없이 판단하고 비판하고 평가하면 말하는 족족이 그 영혼을 죽이고 상처를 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다 너를 위한 거야 라고 <laughs> 비판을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뭘 너를 위한 겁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지. 다 너를 위한 거야 라고 <laughs> 얘기할 정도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희생할 각오를 하셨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이런 사랑이 별로 없어요. 교회는 지지하는 공동체요, 사랑의 공동체요, 격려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렇다고 판단, 평가, 비판을 하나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배가 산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해야죠. 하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랑이 전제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해서 하는 조언은 참 마음에 이렇게 사랑이 깃들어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갈 길을 수정하고 교정하면서도 우리의 영혼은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이러한 안목, 안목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이 영적인 안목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목이라는 것은 진리를 가리는 능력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임했다는 것을 세상의 안목으로는 알 수 없어요. 예수님을 만난 맹인은 영적인 안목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원에 대해서도 바리새인들은 모른다고 할 때 맹인은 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제 눈을 뜨게 했는데 많이 안다고 자부하는 이 최고봉, 이 지성인들은 이 어째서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합니까? 라고 지금 반문하고 되묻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을 받는 자가 역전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지 않으셨어도, 신학을 안 하셨어도 기도를 오래 하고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분은 이러한 진짜 진리 안에 거하는 안목을 주셔서 하나님의 관점을 딱딱 짚어내는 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맹인에게 영적인 안목이 생긴 것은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빛을 받아들였기 때문이에요. 어두운 방 안에 커튼을 활짝 열어젖혔기 때문에 그 빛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 생명의 빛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진짜와 거짓이 분별이 생기는 거예요. 일시적이고 지나갈 이 땅의 것을 집착하지 않고 영원의 것을 붙잡는, 이 본질이 진짜인 것을 붙잡고 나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누가 진짜 분별력 있는 사람입니까? 누가 진짜 안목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지금 알아보는 이 맹인이야말로 안목이 있고 분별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이는 확신 가운데 안목을 주시고 그 확신 가운데는 이 통찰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다. 네, 맹인이 대답하는 걸 보십시오. 하나님은 죄인을 들으실 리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듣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축복하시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하면 하나님은 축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에는 두 가지 명암이 그대로 들어있는 겁니다. 약속과 저주, 구원과 심판이 함께 들어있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길게 침묵하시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속히 주님께도 돌아와 회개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맹인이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않으시고 경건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것을 내가 확신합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후로 맹인이 눈뜬 사건도 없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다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눈을 내가 떴으니까 예수님은 죄인일 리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음을 내가 확신하게 됩니다. 매우 논리적입니다. 맹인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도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으로 했다가 선지자라고 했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눈을 뜬 사람은 예수님에 대하여 생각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그냥 인간적으로 볼 때 위대한 성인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을 그대로 투영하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러한 통찰, 바로 보는 눈, 꿰뚫어 보는 이러한 이 눈을 누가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이 명철은 밝을 명, 밝을 철자를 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밝음을 주십니다. 진리에 눈을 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본질을 보게 하십니다. 영적인 안목과 통찰을 주셔서 하나님의 것을 빨리 알아채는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이 더욱, 여러분의 눈이 더욱 밝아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이 우리의 눈을 더욱 밝게 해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맹인의 담대하고 확신 있는 고백에 대해서 바리새인은 뭐라고 반응합니까? 삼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 말로 안 되니까 네가 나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그리고 쫓아내버립니다. 이게 그릇된 종교입니다. 말이 안 되니까 쫓아버려요. 축출해요. 예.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참으로 인자하게 찾아가서 격려해 주십니다. 그를 찾아가서 만나시고 내가 바로 인자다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그때 이 맹인이 납작 엎드려 예수님께 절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진짜로 만난 사람은 이렇게 예수님을 하나님과 같이 경배하고 찬미를 올려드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어지는 메시지를 보십시오. 삼십구 절 읽겠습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메시아의 오심의 목적은 맹인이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영적인 개안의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눈 뜨는 곳이에요. 이 교회가 바로 실로암입니다. 이 교회에 오게 되면 모든 분들, 눈 감고 있던 분들이 영적으로 눈을 떠서 밝게 되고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사는 거듭난 사람이 되는 은총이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일하시는 이 전, 그래서 오는 사람마다 눈 뜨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새로운 삶을 얻고 새로운 은혜를 향하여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이런 새로운 시대가 개인의 삶에 열리는 이런 축복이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눈을 뜨라고 촉구하고 계십니다. 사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님 앞에서는 늘 겸손해야 됩니다. 맹인처럼 나는 못 봐요, 눈 감은 자요, 가난한 마음, 순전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온다면 그러한 사람은 죄가 없겠지만, 바리새인처럼 좀 봅니다, 내가 좀 압니다, 가르치지 좀 마십시오, <laughs> 이렇게 반응한다면 여전히 눈을 못 뜨고 죄인에 머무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맹인입니까? 바리새인이 맹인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이 영적으로 눈을 뜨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할 때 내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